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덕여대 수시모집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동덕여자대학교는 어, 제가 두 가지 전형을 말씀드릴 거예요. 여기가 물론 이제 실기 실적인 특기자 전형이 주예요. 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가 어, 문학 특기자, 그 밑에 보이죠? 제일 밑에 문학 특기자들 이제 전국대회에서 권위 있는 대회, 전국 규모의 권위 있는 대회에서 삼 위 이내에 입상 실적이 있는 자로 되어 있거든요. 문학 특기생은. 근데 이제 이게 정확하지 않죠. 사실 전국 규모의 권위 있는 대회. 그러니까 그 권위가 도대체 누가 권위를 부여하고 또 누가 그 권위를 갖고 있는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잘 모르겠거든요. 네, 물론 이제 권위를 인정받은 순수 문학 단체들이 있죠. 있기는. 네. 그리고 이제 그런 어떤 문예지들에 주최하는 전국 규모의 대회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권위를 인정받은 순수 문학 단체, 요 말이 되게 어, 포괄하는 게 너무 넓은 거죠. 그러니까 권위를 인정받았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누가 권위를 내렸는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어쨌든 꽤 많은 대회들이 이 안에 다 어, 들어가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어쩌면 그 제가 지, 지지난 시간부터 얘기했던 명지대, 그리고 지난 시간에 했던 추계대, 이 두 개의 대학들이 어, 막 그 전국 대회들을 이렇게 해놨잖아요. 자기네들 문예 특기자를 위해서는 우리는 이런 이런 자격들을 줄, 자격을 가진 사람들을 이제 주려고 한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문학 특기자라는 자격을 부여할 것이다 라고 막 되게 많이 해놨는데, 거기보다 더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본래 이제 굉장히 뭐랄까요, 어, 물론 되게 권위 있지만, 어, 조금은 중심에서 벗어나 있는, 그러니까 약간 지방 문인협회 같은데 이런 데들이 하는 데에도 여기가 다 포함되어 있지 않나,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권위를 인정받았다라고 하는 말에는 또 이것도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상을 주는 사람의 그 주체가 누구냐인데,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상들이 있잖아요. 예, 대통령상이 있고 막 장관상이 있고 막 이런 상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누구에게 상을 수여받았느냐, 수여자가 누구냐, 그냥 군수냐, 아니면은 도지사냐, 아니면 뭐 뭐냐, 이렇게 이런 어떤 그 레벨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을 따진다면 저희가 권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는 있을지언정 그냥 권위를 인정받았다라고만 하니까 그 인정이라고 하는 게 누구에게 어떻게 인정받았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 동덕여대를 쓰려고 하는 친구들은 사실은 전국에 있는 그 수많은 대회들 중에서 삼 위에 입상하기만 했다면 그러면 자격이 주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다만 이제 여기서 좀 주로 얘기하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거 보면 언론기관에서 주최한 전국 규모 대회가 있고, 세 번째 보면 국내 정규 사 년제 대학에서 주최한 전국 규모 대회 및 공모 행사 이렇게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이렇게 큰 대회들도 포함되고, 그리고 그냥 권위를 인정받은 대회들, 작은 대회들도 포함시키겠다라는 말인데, 어, 좀 다른 학교랑 약간 다른 점이 있어요. 그, 예, 지금은 정확히 명시되어 있는지 잘 모르겠으나, 공모전의 형식을 띠고 있으면, 그러니까 뭐 대산이나 이렇게 큰 대회들 보면 처음에 뭐 소설이나 시를 낸 다음에 그게 예심을 통과하면, 예선을 통과하면 그럼 본선이나 본심에 가가지고 그걸 이제 본, 다시 이제 백일장을 하는 형식으로 이제 치르거든요. 그러고 나면은 검증이 되는 거죠. 이 친구가 되게 작품을 잘 썼는데 이게 이 친구의 작품이 맞는지도 백일장을 통해서 검증이 되니까. 근데 공모전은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시인이, 어떤 소설가가 이 학생을 과외를 해주는데 어, 얘가 너무 잘 못 쓰는 것 같아. 근데 상은 받아야 돼. 그러니까 부모님이 막 엄청난 돈을 주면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주면서 저 소설 하나만 써주세요 라고 해서 그 소설로 공모전에 내고 공모전을 냈는데 그게 상을 받았다 라고 하면 어, 그러면은 사실은 되게 식별하기가 약간 어려워지잖아요. 그 소설가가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뭐 그렇다면 그 대회, 각 대회들은 이게 진짜 이 학생이 쓴, 쓴 것이 맞느냐 그러냐 여기에 대해서 판단을 할 때, 그래서 이제 이 차로 본심을 해서 백일장을 하는 건데, 근데 공모전만 했을 때는 그 판단이 명확하지 않을 수 있거나 아니면 대필의 의혹들을 가질 수밖에 없는 지점들이 있어서 여러 대학들이 공모전은 포함시키지 말자라고 했었던 적이 있었고, 지금도 아마 대-, 어떤 어떤 학교들에서는 좀 유수의 대학들이죠. 거기서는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동덕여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라 공모 행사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포괄적으로 그, 어, 특기자, 문학 특기자 이 전형을 넣, 좀 이렇게 열어놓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작은 상을 하나라도 갖고 있으면은, 삼 등상 하나를 갖고 있으면은 그러면 이제 내면 되는 건데, 네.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최저 등급이 있긴 해요. 여기는. 근데 최저 등급이 보면 두 개의 영역에서 합이 팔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음, 엄청 어렵지는 않다라고, 네, 얘기하면은 좀, 아, 좀 그런가요? 이거 어렵지 않은데 못하면 안 되니까. 네, 어려운데 팔 등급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래도 다른 대학들보다는 최저가 조금 낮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서울에, 인서울에 있는 대학이잖아요, 동덕여자대학교.
그래서 이제 문학특기자로 이제 들어갔을 때에는 이런 전형 요소들이 반영, 반영돼요. 이제 서류 평가가 오십 퍼센트 들어가고 교과가 이십 퍼센트 들어가고 실기가 삼십 퍼센트 들어간다. 예, 실, 여기서 실기가 있는데, 어, 실기는 이제 뒤에서 한번 더 얘기를 하도록 해, 아, 아래, 제일 아래 써져 있죠. 실기고사를 보기는 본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따로 그렇게 명시가 강하게 돼 있진 않고 그냥 실기고사를 본다, 육십 분 동안 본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나 이런 것들은 사실 다 나와 있고 어떤 문제들이 나와 있는지 다 아는데, 예전에 이거 면접도 봤었거든요. 이 실기고사로 쓴 작품을 가지고 이제 그걸 통해서 면접을 보기도 했었는데 지금 면접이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이제 보니까 없는 것 같아요. 네, 없는 것 같은데 또 몰라요. 점수 안 들어가는 데 있을 수도 있는데, 네, 아무튼 서류평가 오십 퍼센트인 거죠. 그러니까 학생부 교과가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내 내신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학교에서 커트라인을 안 정해 놓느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사 등급 때까지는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사, 진짜 사 점 구까지는 가야지만 여기에 좀 써볼직한 것 같아요. 오 등급이 됐을 때는 오 등급 된 친구가 여기서 뽑혀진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수상이 그러면 엄청 많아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물론 수상이 많으면은 서류평가에서 지금 오십 점이나 들어가, 오십 퍼센트나 들어가니까 많이 들어가긴 할 거예요. 네. 그런데 어, 개수에는 그렇게 큰 뭐 저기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오히려 여기는 그 대학에서 받은 상들이나 아니면 정말 큰 대회에서 받은 상들 한두 개 있는 친구들도 들어갔던 적이 있어서, 아, 이게 서류 전형에서도 봤을 때는 너무 분명 권위 있는 데라고 얘기했는데 정말 권위가 있는, 정말 누가 봐도 이 대회는 큰 대야, 큰 대회야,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대회들, 그런 상을 가진 친구들을 좀 선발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보면 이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이렇게 네 개의 영역에 걸쳐서, 어, 학생부 교과를 판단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에요. 제가 앞에는 문학특기자 전형을 보여드렸던 거고, 지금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보여드리는 건데, 보여드리는 이제 이유가 있겠죠. 여기는 일단 수능 뭐 최저도 없고, 그리고 보면은 서류평가에 백 퍼-, 백 점, 그리고 이 단계에 들어가면 면접이 오십 퍼센트 들어가요. 원래 이제 다른 학교도 보면 면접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들어갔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면접이 굉장히 높은 점수를 차지해요. 네, 모집 인원이 그리고, 어, 문특보다, 그러니까 문학특기자보다 한 명이 더 많죠. 네. 근데 여기 이제 성적이 그럼 어떠냐? 아, 뭐 성적 이 뒤에 제가 이 뒤에 한 페이지 뒤에 있으니까 그건 이따 말씀드리고, 어, 뭐 정확히 나와 있진 않아요. 사실은 동덕여자대학교에서 배포한 이 작년도 입시 결과에서 어, 이 친구의 점수가 몇 점이냐 이렇게 정확히 얘기하진 않는데, 뭐 여하튼 네. 어, 일단 서류 평가 방법은 지금 뭐 다 맨날 나오는 거죠. 전공 적합성, 학업 역량, 발전가능성, 인성 이렇게 했는데 이거 다 똑같고요. 면접도 마찬가지로 다 똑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제가 전에 그 학생부 종합 전형 말씀드렸을 때 많이 얘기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그렇게 깊이 있게 얘기는 말씀을 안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런데 이제 보면은 이제 십 분 내외로 실시된다고 되어 있어요. 면접도. 그러니까 면접이 여기는 좀 많이 중요해요. 네. 그래서 여기 면접 준비를 좀 많이 하셔야 되는데, 제가 좀 훌쩍거리는 게 비염이 있어가지고 훌쩍거리는 거라 죄송합니다. 네, 약을 못 먹었어요. 네, 이해해 주시고요. 어, 합격자 이제 등급인데요. 입시 통계인데 문특은 보면 합격자 평균 등급이 삼 점 구로 되어 있어요. 근데 한 사 점 어, 초중반까지도 합격이 되는 것들을 제가 좀 봤고, 그리고 여기 보면 경쟁률이 좀 높, 높은 편이죠. 그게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어, 성적이 좀 안 들어가게끔 배점이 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여대 중에는 유일하게 문예창작과가 있어요. 그래서, 어, 좀 여학생들이 그래도 다른 데 종합대학들보다는 조금 더 경쟁률이 낮다고 생각해서 쓰는 걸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생각해 보면은 여기 뽑는 인원이 다섯 명이니까, 그러니까 이십 대 일이면 백 명 정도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죠? 이십 대 그러니까 백 명이 온 게 맞나요? 제 계산이 맞나? 뭐 맞게, 뭐 아무튼 많이 왔다. <laughs> 네. 그죠? 백 명이 온 거겠죠? 네. 어, 보면은 합격자 평균 등급이 지금 삼 점 구로 나와 있긴 한데, 어, 뭐 어디까지 합격이 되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저는 이제 예고 출신이라서 저도 그러니까 예고에서 선생활하다 나왔기 때문에 예고 학생들 중에 이제 삼 점 구보다 조금 낮은 친구들도 합격하는 걸 제가 보긴 봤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은 조금 올라간 것 같더라고요. 이게, 어, 이 수도권의 학교들의 경쟁률이나 합격 평균이 계속 올라가는 게 이제 학생 수가 줄어들었고, 그래서 모든 줄어들었기 때문에, 어, 지방에 있는 대학들을 안 가고 되도록이면 서울이랑 경기권으로 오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과밀화되면서, 그러면서 평균 등급은 오히려 더 좀 올라가는 그런 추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동덕여자대학교도 올해도 한 이 정도 성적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 중에 자기가 삼 등상, 뭐, 아니, 일 등상 하나, 삼 등상 하나 정도가 있다, 뭐 이런 친구들이면 여기를 좀 충분히 써도 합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삼 등상만 한 세 개 있다, 이런 친구들도 여기를 좀 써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성적이 만약에 한 삼 점 구에서 삼 점 육 사이다, 그런 나는 삼 등상 세 개밖에 없다, 이런 친구들도 한 번쯤 쓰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어, 빠지는 인원들이 있어요. 이것도 문특이다 보니까 다른 데 문특, 그러니까 추계대, 명지대, 중앙대, 어, 동국대 이런 학교들로 문특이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여기서 좀 학생들이 그래도 조금 나가는 경향이 있어서 어, 예비 번호를 받아도 충분히 좀 합격선에 들 수 있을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사실은 제가 예전에 그 동덕여대 소개하면서 얘기했지만 소설을 가르치신 윤대영 선생님이 계셔서 저는 윤대영 선생님의 작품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고 어, 막 그래요. 그래서 어, 저도 배우고 싶은 그런 교수님이어서 네, 여러분들이 많이 가도 좋을 것 같아요. 학생부 종합 전형인데 학생부 종합 전형 경쟁률이 낮아요. 지금 보면은 여섯 명을 뽑는데, 그러니까 여기도 사실 오는 인원이 거의 비슷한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합격자 평균 등급이 나와 있진 않아요. 네, 너무 안타깝게도 나와 있진 않은데, 근데 학생부 교과를 봤을 때 학생부 교과 평균이 삼 점 일이었어요. 이런 걸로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합격자 평균 등급이 아마도 삼 점 초반대나 중반대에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을 왜 그 단국대랑 과기대를 쓰시는 분들은 사실은 어 여기도 같이 넣어보면 좋다 생각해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좀 간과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기는 그 사 년제 대학이고 서울에 있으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우리는 좀 이게 지금 삼 점 일 이런 거는 다른 학교를 봤, 보면은 거기는 강남에 있는 학교들, 자사고들 뭐 이런 학교들이 해가지고 이 평균이 낮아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동덕여대 문창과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동덕여대 문창과를 이런 식으로 어, 그쪽에 있는 학생들이 들어오는 게 아닌 것 같아서 어, 그 친구들은 이제 국문과를 가죠. 네, 국문과가 여기 또, 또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문창과는 일반 고등학교 삼 등급 초반대 친구들도 합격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곳이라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도 넣, 넣어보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